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여기서 바뀌지 않는 거는 뭘까요? 모든 걸 다 버리고라도 가장 변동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이거죠. 하여튼 45평 중형 평형대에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재개발, 재건축, 가로주택 그리고 지역주택조합 컨텐츠를 다루고 있는 알쏭달쏭 부동산 시간입니다. 서울이 지금 불장입니다. 연일 신고가 거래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계약을 하려 해도 계약금 계좌가 나오지 않고 있답니다. 지방 1급지인 부동산도 지금 변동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대구의 범어동도 같은 모양으로 따라갈 수 있는지 약간의 그런 모습도 보이고는 있습니다. 오늘도 재건축 시리즈 top5 시리즈 중에 두 번째로 범어 4동에 있는 곳을 확인해 볼 텐데요. 범어 4동 경북맨션 가로주택 단지입니다. 재건축은 주변 시세 변동으로 사업성의 변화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주변 시세가 올라가면서 사업성이 없던 곳도 사업성이 있어서 사업이 진행되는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범어동에 신축이 될 단지에 있는 곳을 확인해 볼 텐데요. 최근 이 지역의 가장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현대 힐스테이트 실거래가도 확인을 같이 한번 해보고 먼저 주변 실거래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어동 현재 분위기는 하다가 물건 놓치시는 분도 계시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완벽하게 전체가 다 변환되는 그런 전환점을 보이는 건 아니지만 이미 1급지는 조금 돌아섰다고 보여집니다. 먼저 이 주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범어동 힐스테이트 보이시죠? 최근 거래가 13억 8천인데 비공식적으로는 15억 넘은 거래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좀 뜸했던, 그렇게 가격 상승이 하지 못했던 리브 범어 120 아파트도 있는데 120이라고 하죠. 최근 거래가 12억이 넘어섰습니다. 지금 여기는 확인 안 되는데 12억이 넘어선 거래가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범어 W도 매매가 많이 나와 있긴 한데 500몇 좀 나와 있네요. 동일 매매 묶어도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도 14억 넘어선 거래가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신축 단지는 현재 잘 없습니다. 추가로 여기 범어 4동의 가든하이츠, 경남타운 이쪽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분석을 해드린 리스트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그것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확인해야 될 곳은 여기가 경북맨션입니다. 속도가 좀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가가 5억 9천인데요. 5억 9천이 확인이 되고 있죠. 5억 9천인데 또 매물이 7억 5천, 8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매물을 꼭 확인해 보면 45평 신청 매물 보이시죠? 이 금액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 확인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경북맨션은 보시면 여기 2종이랑 3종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감정평가 종전자산 나오기 전에는 오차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섣불리 이런 데는 초기에 들어가시면 가격 차이가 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구역 면적은 약 2830평 정도 됩니다. 대지 면적도 거의 비슷하고, 왜냐하면 가로주택은 로스가 좀 없습니다. 기부채납이 적기 때문에 전체 대지 면적이랑 구역 면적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게 되고요. 연면적은 약 한 8757평 정도 되고 조합원이 약 108명입니다. 여기가 조합원의 평당 종전 종후자산이 아마 3천만 원으로 잡혀 있고, 그래서 조합원 분양 신청이 약 95%로 끝났습니다. 총 조합원 분양 수입이 이렇게 나오고, 일반 세대가 좀 남아 있긴 한데 그래서 총 세대수가 160세대로 확인이 되고요. 일반 총 분양 수입이 일반 평당가 약 3,600만 원으로 분양을 하면 일반 분양가 수입이 이렇게 잡히고 총 수익금 합계가 이렇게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전체 비례율이 105.69 관리 처분상으로 이런 정도로 나왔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걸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직접 확인을 해봐드리면 먼저 아파트 나와 있는 거 최근 실거래가 5억 9천이 확인이 됐죠. 이 부분이 실제로는 얼마에 사는 것이냐 저희들이 확인해 보는 거죠. 그래서 추정 감정가가 약 3억 9,600, 약 4억 좀 안 되게 나왔을 거예요. 4억 좀 높이 나온 것도 있고, 그런데 요거는 매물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초기 투자금 이제 곧 이주가 시작되면 감정평가 금액 50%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매매가가 9천으로 사신 분은 초기 투자금 감정가가 이렇게 나왔으면 4억이 안 나왔으면 2억 좀 되게 했기 때문에 초기 투자금이 약 4억 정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관리처분 확정은 나지 않았지만 관리처분 총회 때 나온 비례율이 약 105.69%니까 이게 34평 시작하면 조합 분양가가 약 10억이 돼요. 10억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프리미엄이 약 1억 7,100만 원 주고 사시는 거라서 나름 저렴하게 사신 거죠. 총 투자금이 12억이 안 되게 됩니다. 근데 아까 확인하셨듯이 주변 시세가 이거보다 덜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위치가 좀 떨어진 빌리브 120 같은 경우보다는 이곳 위치가 더 좋거든요. 경신고등학교 바로 앞에 이게 12억 넘어가는 실거래가 보였기 때문에 주변 시세 14억 5천은 약간 힐스테이트 기준인데, 힐스테이트도 한 1, 2년 지금 약간 불장까지는 안 되더라도 상승을 다시 타면은 이것도 상승할 여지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4억 5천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조금 차익이 보일 수 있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나온 매물이 이제 7억 5천인데 과연 이 7억 5천을 주고 사면은 얼마나 되느냐를 확인하셔야지 매물의 가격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같은 추정 감정가로 나왔다고 했을 때 감정가는 매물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초기 투자금이 약 5억 정도 잡히고, 그렇게 되면 계산해 봤을 때 조합 분양가 10억 했을 때 프리미엄 벌써 많이 차이 나죠. 3억 3천 주고 사시는 거니까 총 매수금액이 13억 정도 나옵니다. 그럼 14억 5천 아마 13억 정도 일반 분양이 나온다고 생각해 봤으면 일반 분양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이렇게 접근하시는 방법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이 책정이 된다고 볼 수 있고, 예비비가 조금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예비비가 안 쓴다고 보여지면 예상은 비례율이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110 정도로 잡으면 이렇게 조금 낮아져서 몇 천만 원, 2천만 원 정도의 분담금이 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실거래가 비교가 되고 확인이 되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여기서 바뀌지 않는 거는 뭘까요? 감정가는 바뀌지 않죠. 하지만 매출이랑 사업 비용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공사비가 좀 높아지거나 하면 좀 달라질 수 있는데, 모든 걸 다 버리고라도 가장 변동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이거죠. 주변 시세가 20억이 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총 투자금에서 14억 몇천만 더 들어가서 14억이 들어간다 해도 6억이 발생이 되죠. 이 시점에서 재건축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경우에 이게 진행이 된다 해도 주변 시세가 올라가지 않으면 이거를 고생해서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 단지를 구입하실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기존에 있는 아파트를 구입하시는 게 맞는 선택이죠. 하지만 지금은 구입하실 수 있는 주변 신축, 준신축 가버리면 매매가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신고가를 갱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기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고정되어 있는 이렇게 재건축, 가로주택, 이주 직전의 물건들을 확인하셔서 시세보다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확인하셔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변동사항이 거의 없죠. 관리처분 지나면 바로 이주가 시작되고, 그때 되면 아마 매물이 또다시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올 하반기 되면서 시장은 조금 변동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전세를 끼지 않고 투자를 하면서도 가장 비용이 적게 됩니다. 여기는 프리미엄을 주고 사셔도 초기 투자금이 5억 정도 되죠. 근데 입주 때 총 투자금 13억, 이거는 입주 때 그때 당시에 담보대출로 담보 비율로 해서 구입을 하시게 되니까 약 한 3년 정도 공사 비용을 보면 투자 비용 5억 정도, 6억 이하로 신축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를 볼 수 있고, 45평도 있는데 45평 요거는 좀 비쌀 수 있어요. 13억 5천의 매물이 나와 있던데, 그렇게 되면 총 투자금 23억, 거의 뭐 실제 23억 주고 사시는 거니까, 여기 메리트는 돈이 23억 다 안 들어가고 10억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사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45평은 아무래도 희소성이 좀 있죠. 범어 사동이 신축 40평대는 없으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한 1억 정도 빠진 금액이면 괜찮을 수 있고, 하여튼 45평 중형 평형대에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 분석을 해봤고요. 위치가 여기입니다. 보시면 경신고등학교가 여기 있고, 학군 때문이죠. 쪽 학원가들을 다 체크할 수 있는, 이게 다 학원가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는 시세가 빠지긴 힘들지 않을까. 범어 4동은 이렇게 범어 4동의 시세는 계속 진행이 되고, 이게 대구 아파트의 바로 밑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재건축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또 계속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